예, 안녕하세요. 파생아티스트입니다. 오늘 평소보다 방송 녹화가 좀 늦었네요. 지금 7월 16일 지나서 7월 17일 정확히 12시고요. 아까 메모해놓고 나가긴 했어요. 요렇게. 이런 느낌? 외출이 있어가지고 나갔다 지금 왔네요. 이제 치우고 할 거를 해보죠. 변동이 좀 있으니까 오일부터 볼게요. 근데 오일 좀 약간 overshooting 같기도 하긴 한데 그렇다고 현재 하방이 완전히 다 진행 중이기 때문에 매수 잡기는 좀 겁나는 느낌이죠. 그리고 오늘 60분 캔들 보면 다 박살이 나 기본적으로 차트가 다 박살이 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라인이 잡히곤 있는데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진 않거든요. 정말 단타로 약한 반등 정도 되려나? 오일이 잠시만요. 감이 안 잡혀서 저점을 아예 깨고 갱신을 했기 때문에 이전 저점까지 깨버린 상태여서 올라와봤자 얼마나 올라오겠냐 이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전저점 자체에 그렇게 크게 의미 두진 않는데 전전 저점 정도는 좀 보고 있어요. 깨지면 안 되는 자리 이쪽 라인 깨지고 나서 이쪽 라인 깨지고 깨지고 어떻게 보면 좀 다시 69달러 안으로 들어와서 보겠다 이런 느낌이라서 이 정도가 저항대 작용되지 않을까. 69달러 자체를 넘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매수를 잡아도 오히려 매도를 다시 쳐야 되나 아니면은 다시 관망을 해야 되나 그런 애매한 자리인 것 같고요. 포지션 들어가실 분들은 이미 다 들어가셨을 것 같아요. 지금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저같이 나갔다가 온 상황에서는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그리고 60분으로 봤을 때 이제 밑으로 방향을 조금 잡아가는 그림인데 70달러 정도? 어저께가 오늘 지난주 전저점 부근 정도까지 저항, 이제 이쪽까지는 올라오기 좀 힘든 상황이 되어버린 거고, 그리고 전전 저점까지 따진다면 69달러 정도가 저항대로 일단 형성이 되는 그림. 그리고 단기적으로도 봐볼게요. 어떻게 보면 약간 슈팅 같은 그림이기도 하죠. 박스였다가 이탈하는 그림이기도 한데 69달러 빨리 회복 못하면은 내일도 일단 하방 가능성이 좀 열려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240분, 400분 기준이 될 수 있는 68.75라는 거를 이제 지금 몸통 반 이상 넘겨서 깨버리려는 듯한 흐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림으로 봤을 때는 오늘 반등이 나온다면 현재 녹화 시점 기준으로는 68.75 정도가 다시 저항받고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좀 힘들게 생긴 선 중에 하나였는데 이거를 너무 가볍게 돌파해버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오늘 만약에 단타로 장 마감 전에 매수로 좀 꼬리를 말고 올리겠다는 그림이 올리는 그림이 나올 거라 생각하지 않는다면 뭐라고 해야 되지? 추가적인 하락이 좀 진정이 되고 좀 약간 매수 쪽으로 방향 돌린다고 치면 그 다음에서 싸워야 되는 라인이 68.75가 될 것 같습니다. 400분 볼게요. 오늘 약간 실시간 중계 같은 느낌이네. 다음부터 녹화를 좀 빨리 하고 나갈까봐요. 근데 오늘 과외가 갑자기 막 몰려가지고 이따가 저녁 시간 약속 전에 계속 과외했더니 녹화 시간이 안 나오더라고요. 400분으로 저항 완전히 맞은 자리예요. 여기 68.75, 75라는 자리가. 여기서 한번 맞고 그 다음 캔들 맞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실제로 지금 위아래 꼬리를 달면서 도지 형태가 나오긴 했지만 저항을 확실하게 받았던 자리거든요. 68.75 여기 정도 부근. 그렇기 때문에 매도 눌림 자리를 만약에 생각을 하신다면 68.75 정도에서 눌림 추가로 잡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매수 생각한다면은 오늘 최고 목표가 일단 68.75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15분 정도는 돌리려는 흐름이려나? 수렴했다가 아예 이탈하고 방향 잡고 깨는 흐름이죠. 68.75 먹겠다고 지금 자리 사긴 좀 그렇지 않아요? 만약에 계약수가 하나였는데 계약 추가를 한번 해볼까 고민하는 자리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단타로 손절 걸고 무폰대 조금 진입해보고 싶다 정도의 그림? 오늘 장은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 큰 그림 좀 봐보죠. 내일 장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물론 오늘 종가 마감 기준으로 봐야지 또 확실하겠지만 68.75, 78이 깨지면 그 다음 라인이 66.24 정도가 잡혀요. 저항대가 68달러가 아니라는 거죠. 68달러가 아니라 되게 신기하게도 그 전에 저희 뭐지? 지난달이었나 두 달 전이었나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는데 전문가라고 하는 녀석들이 하는 게 이게 있었잖아요. 75달러 간다, 유가 80달러 간다, 별 얘기 다 나왔잖아. 근데 지금 보니까 다시 70달러 안으로 들어왔네요. 믿을 사람 하나도 없죠. 70달러. 이거 어느새 68.7875 못 넘고 저항 맞으면 또 어느새 66달러 또 금방 가요. 못 갈 것 같지만 가겠죠. 오늘 만약에 68.75를 넘겨서 끝나면 다시 70.56, 70.56, 55 기준으로 또 치고받고 싸울 테고, 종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다른 것도 좀 볼게요. 얘도 대충 비슷하게 잡혀요. 120분도 66.23이나 43이나 거기서 거기죠. 한마디로 66, 앞에가 66으로 찍히는 그 수치를 볼 수 있다는 거죠.
180분으로 보니까 68.75가 깨지면 아예 지지선이 없네요. 대략적으로 캔들 지지 저항선 보고 나서 지금 어디까지를 잡아야 될지 포지션 손익비 보는 거죠. 240분도 마찬가지죠. 68.75가 깨지면 밑으로는 그냥 무한이네요. 그러면은 중간 한번 걸리는 자리가 68.75 오늘 넘지 못하고 68.75 부근에서 끝나거나 68.75달러 아래에서 만약에 마감이 되는데 내일 만약에 또 추가적인 하방이 나온다 치면은 66달러까지 거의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죠. 360분은 어떻게 되나? 마찬가지죠. 400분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중요한 종가 가격은 68.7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대응에 대한 전략은 내일 정도 한번 생각을 해보죠. 원래 몇 분이더라? 60분이었나? 지저분하니까 얘도 지우고요. 어차피 지금 오늘 저점 고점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지워도 될 것 같아요. 깬 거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됐죠 뭐. 중심 깼고 그냥 저점도 깼으니까. 그물도 사실상 의미는 없어요 지금. 얼마나 슈팅 나왔나 좀 보려는 거라서. 됐네. 오일은 다 봤으니까 치울게요. 아까 방송 녹화 직전에 살짝 보긴 했었었는데 S&P랑 나스닥은 오늘 이렇게 지금 60분 라인에서 눌림 나왔을 때 잡아도 괜찮은 구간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신규로 잡기엔 또 지금 시기가 애매해요. 신규 라인 잡혔는데 만약에 매수 눌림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전저점이 안 깨졌잖아요. 저점을 막 깨면은 새로운 저점을 갱신할 수 있지만, 근데 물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전저점을 살짝 이탈했다 다시 되돌리는 경우도 있죠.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2795.25 정도에다 신규 바닥이 잡힌 거잖아요. 이럴 때는 지지선으로 좀 안전하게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잡힌다고 갑자기 막 고점을 막 새롭게 갱신되면서 슈팅 나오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단타든 아니면 본의 아니게 오버 포지션이 되든 수익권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좀 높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S&P 같은 경우는 오늘 여기 정도 깨지지 않으면, 여기 전저점 정도 깨지지 않으면 추가적인 상승 가능할 것 같습니다. 1차 저항은 2800 되겠죠. 다시 여기서 넘을지 말지 치고받고 싸우다가 이기는 쪽이 만약에 위라면 위로 다시 고점을 향해서 신고가를 향해 갈 것이고, 2800을 넘지 못하고 계속 치고받고 싸우다가 맞고 떨어지면 2800이랑 2795 아니면 2790까지 계속 박스 치면서 싸우겠죠. 근데 기본적인 방향 자체가 우상향이기 때문에 계속 상승이잖아요 지금. 당분간 얘도 상승 대응하시면 돼요. 저점 매수 대응 오늘까지도 괜찮을 것 같네요.
S&P는 치울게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눌림 자리가 걸렸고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도 전저점 깨지 않았잖아요. 오늘 전저점 깨지 않고 계속 버티는 그림이면 추가적인 상승이 더 가능할 것 같은 느낌이죠. 7365.50 여기 정도 부근 저점 부근인 것 같은데 여기 깨지지 않고 간다면 박스를 치더라도 아직까지는 매수가 유리한 그림이라서 오늘 데이 트레이딩 기준으로는 빠졌지만 뭐 오늘 어쩌면 내일까지 그림이 생각한다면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계속 고점을 높여가고 있잖아요. 근데 조금 찝찝한 건 하나 있어요. 한 번, 두 번 때려 맞은 상황이라서 만약에 전저점 아니면 7376 아니면 7365 정도 여기 완전히 깨고 몸통을 안으로 들어오면 하방 진행될 수도 있겠죠. 근데 큰 그림 자체, 워낙 큰 그림 자체가 상방이라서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데 굳이 매도를 쳐야 될 이유가 있을까? 그냥 봉만 보시면 계속 박스 치다가 계속 상승 진행 중이잖아요. 상승했다가 눌렸다가 상승했다가 비슷하겠죠? 그러면 눌렸다가 상승했다가 반복이죠. 그렇다고 매수를 사놓고 버티란 얘기는 아니고요. 적당히 데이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매도 매수 자유롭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나는 조금 포지션을 가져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매수 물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막연하게 말고 오늘 같은 자리는 매수 넣어볼 만하죠. 나스닥도 그럼 이건 끝났어요. 기본적으로 밑에 400분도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계속 상승이에요. 지금 현재. 매도 쳐도 아직까지 크게 손익비 안 나오거든요. 그럼 나스닥 S&P 오일 다 받고 얘는 달러인덱스 조금 빠졌겠네. 다시. 박스가 좀 좁아졌다는 거 느끼시나요? 240분 보시면 원래는 박스가 뭐 고점 저점 기준이긴 하지만 여기까지는 해가지고 요 정도 느낌이었다가 이 노란색 바탕이 줄었어요. 수렴을 하게 되면서 확대를 보면 이렇게 갇혀 있거든요. 조금 더 오버해서 올라간다고 쳐도 요런 느낌이죠. 박스가 그러니까 좀 많이 좁혀졌다는 거는 레인지가 작아졌다는 얘기고, 바꿔서 얘기하면 수렴이 됐다는 얘기고, 확장을 할 준비가 되어가고 있다는 얘기죠. 어디론가 한번 자꾸 방향 잡고 다시 튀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위일 수도 있고 아래일 수도 있는데 이제는 좀 유로를 포지션으로 수익 단타가 아니라 좀 포지션으로 한쪽으로 방향 잡고 포지션 가져가는 쪽을 준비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잘 잡았다 생각하면은 그냥 포지션 오버해 보시는 것도 수익권이라면 오늘은 아닌 것 같고 새벽에 될지 뭐 내일이 될지 수렴 구간이 들어왔죠. 그래서 유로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항상 뭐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이런 느낌이었다면 캐나다 달러는 이거 역시 지난주에 계속 매수를 넣으려고 했는데 또 안 걸렸어요. 정말 짜증나는 가격 애매하게 좀 비싸게 비싸게 주고 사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추격 안 했거든요. 이번에도 75760 안 걸리고 여기도 안 걸리고 이런 어설프게 어떻게 보면 정확한 가격에 걸리지 않고 그대로 올려버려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제게 아니다 생각하고 있어요. 그냥 제 거였으면 꼬리로 닫던 몸통으로 닫던 살짝이라도 체결되게 올랐겠죠. 오늘 올린 거 보고 일단 주문을 빼버렸습니다. 그냥 캐나다 달러는 제게 아닌 걸로. 그래서 아직까지는 매도 매수 좀 약간 애매하긴 한데 단타 자리일 수도 있고 어쩌면 이대로 올릴 수도 있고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이게 보는 분봉에 따라 가지고 캐나다 달러는 단타일 수도 있고 장타일 수도 있거든요. 골드는 저점을 또 갱신하러 갈 것 같은 그림이죠. 이거 보고 저점 매수 넣을 수 있는 그림은 아니에요. 점점점 박스가 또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1240 만약에 못 버티고 깨면은 1236.2 다시 금방 깨요. 이거 봉 하나 내리면 바로 금방이잖아요. 매수는 무조건 위험할 것 같고요. 골드는 물려도 매도가 좋을 것 같죠. 금값이 싸지면 누가 혜택을 보는 거지? 금. 치과 치료받는 환자들인가? 금 관련된 의료기기? 장기적으로 금이 계속 상승을 할지 안전자산인지 그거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 구체적으로 막 그 자세히 글을 작성할 정도로 아예 공부하진 않았는데 금이 평생 안전자산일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예전에는 금이 좀 빠지면은 좀 사재기를 좀 해볼까, 골드바를 여러 개 살 정도의 돈이 막 넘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간단한 펀드라도 좀 가입을 할까, 금 관련된 현물을 좀 해볼까 했었는데 요즘에 아예 생각이 사라졌네요. 항셍 비추세. 항셍의 비추세가 좀 위험한 게 언제지? 금요일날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29,000 여기 돌파하려고 할 때 그냥 그전처럼 막 엄청난 저항이 안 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저번에 얼떨결에 저항 맞고 나서 여기까지 빠졌지만 꼬리로 갭으로 이렇게 확 빠져버렸지만 지금 이제는 방향을 위로 틀어버리면 한없이 뚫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매수인지 매도인지 판단을 보류하는 시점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수익을 내려고 단타를 들어가더라도 짧게 눈치 보면서 나오는 게 맞는 거죠. 이런 걸 차트가 누웠다고 하죠. 누웠잖아요. 그리고 지금 금을 보시면 알겠지만 확장이 이미 다 줄어가지고 이렇게 확대해서 봐도 완전 수렴이에요. 이럴 땐 단타해야죠. 단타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관두시면 되고요.
항생은 얘기가 끝났네요. 자리가 뭔지 모르겠음. 단타. 구리에서 처음으로 빨간 빛깔이 조금 돌고 있어요. 최근에 이랬던 적이 없죠. 빨간 거 돈다고 무조건 매수는 아니에요. 근데 좀 버티고 있다는 거죠. 이 정도네요. 구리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0.7450, 7445 여기 정도 대충 맞아요. 수치도 맞을 것 같아요. 2.7445나 2.7450 정도 자리 깨지지 않고 오늘 안 깨지고 내일도 안 깨지고 한 2거래일 정도 여기 가격이 유지가 된다면 여기가 바닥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내일 정도까지 2.750, 2.7445 깨지지 않고 한 번, 한 타임, 두 타임 정도 버텨준다면 바닥 가능성이 좀 있죠. 400분 프레임이라서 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게 만약에 30분인데 이 정도 버텼지만 또 추가적인 하락이 가능한 느낌인데 배열이 이쁘잖아요, 지금. 꽤 많이 버텼어요. 출렁임도 없고 좀 잔잔해졌다는 느낌이랄까? 캔들 한번 세볼까요, 몇 개인지? 1개, 2개, 3개, 4개, 5개, 6, 7, 8, 9, 10, 11, 12, 13, 14, 15. 좀 길었으면 여기 보조지표로 해가지고 셌을 텐데 마우스로 직접 셌네요. 400분짜리가 15개째 캔들이 버티고 있어요. 꼬리 계산하지 말고 몸통만 봤을 때요. 한번 해볼 만한 자리라고 봐요. 400 곱하기 15면 몇 개냐? 6천인가? 6,000분인가? 6,000분이면은 1시간 60분이니까 100시간? 계산이 맞는 건가? 아, 맞네. 100시간째 버티고 있네요. 6,000분이니까 1시간이 60분이니까 술도 안 마셨는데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죠 오늘. 더위를 먹었나. 계산이 평소에 좀 빠른 편인데 오늘 막 계산이 안 돼요, 숫자가. 거래를 아예 쉴까? 구리. 나름 근거 있게 얘기했거든요. 지금 봤을 때 캔들이 지금 거의 100시간 동안 버티고 있어요. 지금 100시간이 완성은 안 됐는데 새벽 3시 완성되니까 이거 새벽 3시까지 완성되면 정확하게 딱 100시간이죠. 100시간 동안 버틴 자리이기 때문에 의미 있는 자리라고 봐요. 2.7445, 2.7450 정도. 그래서 좀 포지션으로 거래 가능하신 분들은 구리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매도 말고 매수. 컷 걸릴 수도 있는데 손익비 나오죠. 워낙 많이 빠져서.
정리해보죠, 그러면. 오일 같은 경우는 68.75가 정말 중요한 자리예요. 정말 중요한 자리인데 오늘 지지가 될 수도 있어요. 지지가 되더라도 68.75 종가 마감 정도겠죠. 240분, 400분 정도. 그 전에도 68.75가 되게 중요하게 잡혔던 라인이 많아요. 이번뿐만이 아니라 그 전에도 확인해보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68.75 넘는지 안 넘는지 확인하시는 게 오늘 장 마감 전에 할 일인 것 같고요. 68.75 맞고 떨어지는지 올라타는지 또 보셔야 되는 거고, 68.75 위로 올라탄다 그러면 70.60이랑 68.75 기준으로 박스를 놓으면 되고요. 68.75를 만약에 넘지 못하고 내일도 지지부진하면서 매도 쪽으로 방향이 잡는다면 66달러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다는 거. 66.75나 66.85, 5, 6, 60 여기 정도 라인까지는 올 수 있으니까요. 68달러를 지지선으로만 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 데이터로 봤을 때 68달러의 지지선이 아예 없거든요. 잠깐 잠깐 버틴 자리가 있긴 한데 실질적인 가격이 67달러 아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오일은 이렇게 보면 끝이고요. 그리고 S&P랑 나스닥은 오늘까지는 저점 매수가 많이 유리한 상황입니다. 신고가를 계속 갱신 중이기 때문에 매도를 쳐야 될 이유가 없죠. 단타라면 물론 알아서 하시겠지만 단타는 예의고요. 하루가 한 최소 며칠 정도의 스윙 포지션으로 본다면은 매수가 맞는 것 같아요. S&P나 나스닥이랑 저점 매수가 유리함. 그리고 유로 같은 경우 박스가 줄었기 때문에 한쪽으로 튀는데 어디로 튀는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골드는 매수 위험하고, 엔선물 안 봤는데 엔선물 아직까지는 그림이 좀 약하거든요. 오늘까지는 뭐 매도를 보류하시더라도 매수도 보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캐나다 달러는 이제 방향성이 정확하진 않은데 박스 같기도 해가지고 이것도 약간 개인적으로는 보류, 비추세라서 어디로 튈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항생 같은 경우도 비추세니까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28973, 29,000은 너무 신뢰하지 마세요. 이제는 이거 뚫어버릴 수도 있어요. 위로 가면. 구리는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보세요. 100시간 정도 버티면 괜찮기 때문에. 전적으로 제 말을 신뢰하면 절대 안 되고요. 나름 차트 분석해보시고 의견이 아 이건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확신이 들면은 본인이 딱 생각했을 때 이거 맞다라는 확신이 들 때 해보세요. 다 본 것 같네. 오늘도 녹화 시간 한 20분 정도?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세요? 없으실 것 같긴 하지만.
없군요. 아, 맞다. 그거 됐겠네. 오늘 하나금융투자 그거 정지 풀렸겠네. 저 증권사를 아예 바꿔버렸는데 하나금융투자 정지돼 있는 동안. 하나금융에 꼭 아는 사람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괜찮아요. HTS가 나쁘진 않아요. 차트는 잘 모르겠는데 그 스피드 거래창 주문창은 뭐 대여 쓰시는 분들도 익숙하실 거예요. 그 창이. 근데 아직은 저도 아직 안 옮기고 있어요. 그 정지 먹은 그 회사 정지 먹은 동안에 딴 데로 옮겨버려서 모르겠어요. 저도 안 하고 있어서 직접 한번 연락드려보세요. 전화 잘 받으세요. 쪽지번호도 있으실 것 같은데 지금 계시던 데 카페. 저는 하나금융투자 다시 쓰게 될지 안 쓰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쓰던 걸 계속 쓰겠습니다. 이벤트 있어야 될 거예요. 채팅창 잠깐. 저번에 여기 채팅하셨던 분들 좀 따로 말씀드렸었는데 그 뭐지? 하나금융투자 정지 먹은 것 때문에 회원 다시 유치한다고 제가 들은 바로는 그때 그랬거든요. 수수료 이벤트 한다고. 하나금융투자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 가장 싸게 한 걸로 알아요. 아무튼 뭐 각자 하시는 거 하면 돼요. 꼭 쓰고 싶은 거 쓰면 되죠. 카페 제휴 이런 것도 아니고 저도 뭐 이것 때문에 payback 받고 이런 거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거 쓰시고, 하나금융투자를 굳이 쓰시겠다면은 카페에 그래도 좋은 글 올려주시는 분이니까 이분 거 쓰시면 괜찮겠다는 생각이 좀 들죠. 녹화를 그럼 여기까지만 하고요. 저는 좀 놀게요. 오늘 별로 이상하게 거래 의지가 별로 안 들어서 오일 포지션을 안 잡아서 그런 것 같아요. 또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었으면은 뭐 매도 잡았을 것 같기도 한데 저 완전히 무포 입장에서는 오늘 지금 할 일이 없네요. 나스닥도 S&P도 포지션을 방송 전에도 놓쳤기 때문에 할 일이 없어서 오늘은 그냥 매매 포기하고 일찍 자는 쪽으로, 아니면 딴 거 보거나. 이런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녹화가 되게 길어지네. 웬만하면 20분 컷 맞춰가지고 방송할게요. 저도 그게 편해서 들으시는 분들도 편하실 것 같고. 그러면 더위 조심하시고요. 남은 시간도 성투하시고 저는 오늘은 거래 웬만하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뭐 평소처럼 비슷하게 오후에 녹화 올릴게요. 예. 방송 녹화 종료하겠습니다.